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우선 목소리가 좀 많이 갔는데요. 어제 캠핑을 잘못해서 목소리가 많이 안 좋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0원입니다. 우선 차량에 이것저것 많이 해놓으셨는데 설명 차근차근 드리겠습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메모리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도 썬루프 빼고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실주행거리 41,944km고요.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유보 하이패스 되어 있고, 실내 조명은 전 차주분께서 지금 다 LED로 다 교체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7인승 개조하는 차량이고요. 센터 fascia 또한 굉장히 깨끗합니다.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목소리 안 좋은 점 다시 한번 죄송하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센터 fascia 깨끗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보시면 밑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빈틈이 없습니다. 다 꽉 차 있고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열선 핸들, 양쪽 통풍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폰 연동해서 유튜브나, 제가 이거 지금 연결해 놓은 거거든요. 제 핸드폰으로 뽀로로 지금 틀어놨는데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다 핸드폰 연동해서 볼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 사이드 스텝 양쪽에다가 다 이렇게 LED를 해 놓으셨습니다. 밤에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 안전하게 탈 수 있고요. 어르신들도 마찬가지로 또 이게 또 있는 거랑 또 없는 거랑 또 다르죠. 양쪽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를 보시면은 밑에 다 엠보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다 엠보싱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전체 다 엠보싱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이 차의 또 장점은 2열 시트를 그 레일 시트로 다 개조해 놓으셨기 때문에 앞뒤 좌우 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공간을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앞뒤 좌우 다 됩니다. 이거 카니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목소리 너무 안 좋은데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열은 이렇게 3인승으로 해놓고 총 7인승으로 개조해 놓으셨고, 보시면은 이렇게 모니터 앞뒤로 듀얼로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on off 조정 다 가능하고요. 핸드폰 연동해서 쓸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내 조명은 다 LED로 변경해 놓으셨기 때문에 환합니다. 굉장히. 외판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휠 상태는 저 앞쪽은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앞쪽은 한 40%, 30% 되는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는 좀 타다가 교환하셔야 되고, 외판은 생활 스크래치는 조금은 있는데 검정색은 좀 찾아보면 찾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문콕 자국은 조금씩은 있는데 심할 정도는 아닙니다. 판금할 정도는 아니고요. 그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70% 이상이고 크롬 휠인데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입니다. 이 뒷좌석인데 4열 시트 빼버리고 이렇게 크게 수납 공간 해놓으셨습니다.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납 공간 해놓으셨고, 요거 이렇게 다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어차피 카니발 9인승 구매하셔서 4열 시트는 거의 안 쓰실 겁니다. 근데 요거는 이렇게 수납하면 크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물건도 많이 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고요. 뒤쪽 바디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 휠 상태 또한 이쪽 깨끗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측에도 이 사이드 스텝 이쪽 발판이 다 LED를 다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본네트는 뭐 약간의 돌방 자국은 보입니다. 검정색이다 보니 안 보일 수가 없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앞에 전방 카메라 잘 되고, 그리고 제가 smart cruise control 제가 올 때 사용을 해봤는데 앞에 센서 정말 잘 인식됩니다. 괜찮고, 그리고 라이트, 안개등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왜 오늘 좀 빨리 하냐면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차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의 보험 이력 0원입니다. 그리고 앞에 뭐 천장에 뭐 듀얼 모니터 해놓으셨고, 바닥도 전체 엠보싱 해놓으셨고, 7인승 개조에다가 2열 레일 다 해놓으셨고, 그리고 사이드 스텝 LED까지 전체 다 뭐 이것저것 많이 해놓으셨는데 아이들 있으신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차량 판매 가격은 현재 지금 이 시간부터 판매되는 거고요. 제가 광고는 아직 안 올렸어요. 유튜브 이거 찍고 광고 올리려고 먼저 유튜브부터 먼저 찍는 겁니다. 판매 가격은 3250만 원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오늘 목소리 <laughs> 너무 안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